알고 있어?
영상통화 눌러도 돼요?
안 돼, 안 돼. 할머니가 모르는 번호라서 안 받으시나 보다.
할머니! 유주 핸드폰이에요!
유주 핸드폰?
네! 유주 핸드폰으로 전화 건 거예요.
너 유주 맞아?
네!
유, 유주 맞아요.
어, 아니 핸드폰이라니. 핸드폰 사줬어?
예, 그 뭐 학원 다니 그러느라고 사야 될 것 같아 하나 샀어요.
아, 다시 한번 다시 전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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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아, 어머 이유주 어머 어머 언제 샀어?
오늘 왔어요.
오늘 왔어?
네!
그러면은 유주하고는 전화만 되는 거야?
아니요?
다른 것도 조금 돼요, 뭐.
어, 뭐뭐 돼? 어, 어,
네이버랑 그 문자랑 카톡이랑
네이버?
이거 안 꺼봤어, 아직.
전화,
어, 카톡도 돼?
어, 네이버 안 돼. 이제 네이버는 안 돼.
전화랑 그런, 아, 네이버는 안 된대요. 그런 거 돼요.
네이버 안 되고 전화하고 카톡은 돼?
네. 전화고 카톡 돼요.
어, 어, 유주야 기분 너무 좋지?
네.
엄마 아빠한테 고맙습니다 얘기했어요?
네, 감사합니다.
뭐 지금 얘기했어, 너.
어, 유주야,
음.
네.
유주야, 유주야, 할머니 너 너무 보고 싶었는데 할머니가 전화 자주 해도 자주 하면 안 되겠다.
네.
어, 자주 하면 안 돼요.
왜요?
그치? 어?
음.
왜요?
유주 통화 자주 하면 안 돼요. 응?
어, 어, 유주야.
네.
내일 할머니 안 나오고, 안 오고 토요일 날 와서 잘 거지?
네. 이 번호 저장해 주세요.
어? 어, 저장할게. 너도 할머니 번호 저장해놔.
네.
응?
네.
응. 유주야, 사랑해. 보고 싶어, 할머니가.
네.
어, 우리 토요일 날 만나자.
네, 할머니.
응.
끊어요.
어, 그래, 끊어. 사랑해. 잘 자.
네.
어, 유주 너무 보고 싶어.
네.
응, 끊어.
네, 빠이빠이.
어, 어, 빠이빠이. 아, 예뻐. 어머.
어른이 끊은 다음에 끊는 거야, 알았지? 음.